전월 대비 한 160%씩은 계속 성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오, 매달?
네.
와.
올해는 SaaS 서비스로서는 그래도 처음으로 순이익을 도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가지고 있네요.
네. 안녕하세요. 인터뷰를 통해 전문가의 관점을 쉬우면서도 구체적으로 끄집어내는 고우성의 인터뷰입니다. 매월 사용료를 지불하는 구독 모델인 SaaS 사업은 예전에는 주로 개인을 상대로 하는 스마트폰 앱이 대세였는데, 최근에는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SaaS 시장도 급성장해서 B2B SaaS 스타트업들도 활발히 비즈니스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인터뷰에서는 3년 전에 기업의 프로젝트 포트폴리오 관리 분야인 PPM SaaS 서비스 사업을 시작한 스타트업인 헤븐트리가 어떻게 작년 매출 13억에서 올 상반기 매출만 86억 원이 될 정도로 급성장할 수 있었는지 그 노하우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정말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작은 중소기업에서 대기업까지 보면은 실질적으로 저희 이제 서비스를 이제 도입하는 고객층만 보더라도 그냥 저희가 따로 영업을 한 적이 없어요. 외부 광고를 보고 직접 들어가서 서비스를 이제 체험해보고, 아, 이거 우리 회사에 적합하다 하면은 바로 이제 결제를 하는, 일반적으로 이제 B2C의 구독 모델보다는 사실 B2B의 구독 모델이 장기적인 retention이 상당히 높아요. 일반적으로 이제 B2C에 대한 retention이 보통 10개월로 이제 보통 추정을 합니다. 제일 좋은 지수가. 근데 enterprise 같은 경우는 1년 이상, 또는 2년 이상, 많게는 60개월 이상의 장기 retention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회사가 들쭉날쭉 성장하는 모델이 아니라 꾸준히 고객을 유치하면 꾸준히 성장하는 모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 이런 B2B의 서비스 시장은 정말 매력적이구나.
여기서 갑자기 궁금해지는 게, SaaS에 대한 기업 수요도 급증하고 고객 유지율도 좋은 B2B SaaS 분야에서 왜 사업을 고전하는 기업들이 많이 나오고 있을까요? 제 생각에는 클라우드 기술만 있고 타겟하는 시장에 도메인 경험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도메인 경험 많은데 기술과 UX 디자인이 부족한 경우 아닐까요? 그런데 헤븐트리의 PPM SaaS인 클로바인을 최초로 기획한 창업자인 홍정원 대표는 이미 대기업에서 많은 프로젝트 관리 경험이 있었고 이를 잘 구현할 핵심 팀원들을 잘 구성한 것 같았습니다.
저는 이제 효성그룹에서 이제 설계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엔지니어 생활하신 겁니까?
네, 맞습니다. 네. 발전소에 이제 들어간 어플리케이션 같은 것들을 이제 설계를 하거나, 제가 있을 당시에는 그 효성그룹에서 이제 개선 활동이 많았는데, 디지털 전환을 하거나 그리고 자동화하는 부분들을 제가 직접 이제 컨트롤 해왔습니다. 계속 IT 서비스를 저희들도 좀 보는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을 몇 가지 뽑느냐면, 물론 개발도 되게 중요합니다. 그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디자인과 이제 서비스에 대한 기획이 더 중요하더라고요. 왜냐면 아까 서비스를 로그인을 했을 때 느껴지는 디자인에 대한 인식이 그 고객을 장기적으로 갈지 하루아침에 끝낼지를 결정하더라고요. 왜냐면 저희가 그걸 뜯어보기 전에 아, 예쁜 모양을 가지고 처음부터 이제 인식을 가지다 보니까 정말 이제 이런 UI, UX 그리고 트렌드에 민감한 디자이너는 정말 있어야 된다. 첫 번째 하나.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클라우드 베이스의 기술을 좀 더 인지도를 많이 가지고 있는 서버단의 개발이라든가 이런 개발자와 디자이너가 예쁘게 만들었을 때 그거를 개발로 구현할 수 있는 프론트 엔지니어 그 세 분은 꼭 있어야 된다라는 걸 좀 보고 있고요.
그렇다면 도메인을 잘하는 리더와 서비스 마인드가 있는 UX 디자이너가 기업용 SaaS를 잘 만들면 사업이 저절로 잘 될까요? 구독형 모델인 기업용 SaaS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기존 고객을 얼마나 잘 유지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평소 기업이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기업 프로세스 관점에서 이해하고 도와주면서 내부적으로 이를 SaaS 서비스 업데이트에 반영시키는 전문가들이 필요한데, 이들을 고객 성공 매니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저희 헤븐트리의 이제 제품 같은 경우에는 프로젝트를 관리하고 기업의 프로세스들을 만드는데 이 프로세스가 정말 성공적으로 안착될 수 있도록 그런 이제 성공적 모델을 만들 수 있는 성공 매니저들을 이제 많이 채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네.
구독해 주셨네요? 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구독을 해줬으면 이게 정말 잘 쓸 수 있는, 아까 이야기 드렸던 부분이 고객이 유입됐을 때 그 고객이 장기적으로 쓸만한 가치를 만들어 주느냐가 SaaS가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모델이다 보니 이런 이제 고객 지원을 할 수 있는 기술적이고 테크니컬한 이제 영업하는 세일즈 파트들을 좀 많이 늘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단순 세일즈는 아니네요. 말씀 들어보니까. 그러려면 헤븐트리의 그 서비스도 잘 알아야 되겠지만 고객의 도메인도 잘 알아야 될 것 같은데요. 고객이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이제 뭐 산업 분석부터 그리고 당면한 문제에 대한 인터뷰도 하고 그리고 현재 인프라가 어떻게 되어 있으며 이런 부분을 어떻게 해소했으면 좋겠습니까? 라는 질의가 제일 기본적인 부분이고 계속적으로 미팅을 해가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네.
아, 내가 당면한 문제가 이건데 클로바인을 해결할 수 있습니까? 아니면은 이런 부분에서는 지금 당장 해결이 안 된다면 언제 이런 부분을 해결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 저희는 개발 로드맵도 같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기업이 검색하고 스스로 체험해보고 연락이 오는 SaaS 사업에서는 기존 제품 판매와 같은 판매가 목적인 세일즈보다는 지속적인 고객의 SaaS 사용을 도와주는 고객 성공 매니저 같은 practical한 컨설턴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현학적인 분석 리포트가 아닌 실제적인 프로세스 개선을 도와주는 이러한 고객 성공 매니저가 고객의 이슈를 고객 프로세스 관점으로 내부의 피드백을 주면 SaaS 기술팀과 디자인팀이 지속적으로 서비스를 업데이트 시키는 것이 진정한 경쟁이 될 것이고, 신속한 업데이트가 부족한 SaaS는 결국 시장에서 도태될 것입니다.
SaaS 서비스의 본질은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지 않습니까?
네.
결국에는 모든 고객에 대한 트러블이 발생하면은 그걸 빠르게 슈팅해줘야 되고, 그런 부분에는 업데이트 빈도가 핵심이기도 해요. 변화가 필요하면은 즉각적인 반응을 보여줘야 되는 서비스고, 저희 헤븐트리 같은 경우에는 좀 우리 개발자분들한테 정말 미안했지만 거의 아직도 이제 한 주에 한 번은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버그 수정도 있을 거고 기능들을 고도화시키는 작업들을 지속적으로 해나가는, 뭐 SaaS 서비스에서 뭐 요구사항 명세서 쭉 해가지고 이거 하면 끝!
네.
이게 아니라 끊임없이 과업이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이 이런 SaaS 서비스의 발전에 가장 특화되어 있고 또 특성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SaaS 서비스가 출시되면 그때부터 본격적인 레이스가 시작되는 거네요. 어떻게 보면. 좀 전에 제가 레이스라는 표현을 썼는데, 제품 판매 사업은 판매 계약을 하기까지의 레이스였고 이를 위한 조직을 구성했다면 SaaS 서비스는 계약 이후부터가 레이스가 시작되는 것이고 이에 맞는 조직과 문화를 조성해야 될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SaaS 서비스의 판매와 지원을 도와주는 채널 파트너의 속성도 기존 제품 reseller와는 완전히 다를 것입니다.
가장 빠르게 늘릴 수 있는 예산이 IT 예산이거든요. 이걸 얼마나 optimizing 해주느냐, 그리고 optimizing 할 때 일반적으로 이제 구매해서 쓰거나 on-premise 하는 제품보다는 월등히 이제 SaaS 제품이 효과적이고 효율적이다라는 판단이 있다 보니 각계각층의 이제 세일즈를 하시는 이제 기업들이 더 많이 늘어나고 있는 현황입니다.
네네. 모든 기업이 다 SaaS 서비스를 다 만들 수는 없는 거지 않습니까? 어떤 회사는 헤븐트리처럼 그 SaaS 서비스 만드는 회사도 있는 거고, 저거 집중해가지고.
네.
어떤 회사들은 이제 고객이랑 그 SaaS 서비스 중간에서 단순히 reselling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뭔가 고객의 도메인을 잘 알아가지고 그걸 그 프로세스 개선시켜주는 그 역할을 해주는, 그렇게 세 군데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음. 음.
고객, 그 다음에 어떤 중간에 그런 데들, 그 다음에 서비스 만드는 데들, 이런 식으로.
네. 네, 특히 컨설팅하는 회사들이 저희 제품을 많이 있죠. 판매도 하려고 하고, 그리고 이제 실제 컨설팅에 녹여서 계약을 하시려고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기업용 SaaS 사업에서 고객과 개발팀을 고객 프로세스 관점으로 연결시켜주는 고객 성공 매니저는 커리어 면에서도 앞으로 B2B 영업을 대체할 직군이 될 것 같은데, 헤븐트리의 홍 대표가 미래 헤븐트리의 고객 성공 매니저가 될 분들에게 간단한 영상 메시지를 만들었습니다. 헤븐트리 입사나 서비스에 관심 있는 분들은 아래 문의 메일 또는 우측 상단의 카드 링크에 클로바인 프로젝트 포트폴리오 관리 사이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헤븐트리의 홍정원 대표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에서는 이제 전 세계의 이제 프로젝트 그리고 이제 솔루션을 관리할 수 있도록 성공적 모델을 관리할 수 있는 많은 분들을 이제 모시고 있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내가 IT 영업을 한다라기보다는 어떤 회사를 확실하게 변화시킬 수 있는 가치를 가지고 있는 그런 직군에 대해서 많이 모집을 하고 있고요. 이 부분에서 내가 부족한 부분이 있을지언정 저희 헤븐트리가 단계별로 우리가 해왔던 사례들을 기준으로 지속적으로 함께 자기발을 해나갈 거고, 이를 통해서 한국뿐만 아니고 글로벌에서도 저희가 함께 일할 수 있는 기회들을 많이 제공할 예정입니다. 더 많이 성장하고 더 커가야 되는 과정점이 있다 보니 이제 헤븐트리와 더 많이 함께 할 수 있는 고객과 그리고 저희 팀원들을 모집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대표님, 저 궁금한 게 고객 성공 매니저라는 커리어 면에서 유망하다고 보십니까?
<laughs> 최근에 트렌드가 많이 바뀌었어요. 그 프로젝트 매니지먼트에 대한 구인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일 부분에서 다양한 산업군에 대한 프로젝트를 직접 매니지먼트 해본다는 것에 대한 커리어만큼이나 매력 있는 저희 이제 서비스나 이제 산업군은 잘 없기 때문에 저희 회사에서 충분한 커리어 쌓아서도 다음 이제 직장에서도 충분히 프로젝트 매니저로서 그냥 단순 세일즈나 테크니컬한 부분에는 프로젝트 매니저로서 함께 성장을 계속적으로 할 수 있는 아주 유망한 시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여러분의 고객들에게 어필하는 유튜브 컨텐츠를 만들고 싶으시면 우측 상단 링크를 클릭하셔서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구경해 보십시오. 여기 왼쪽에 관련 영상이 있으니 클릭해 보세요. 제가 진행하는 테크 전문 방송 토크아이티에서 하는 토크형 웨비나에 한번 참여해 보시면 어떨까요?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지속적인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